최고위원 황명필입니다. 800원, 10만 원, 1억, 20억, 50억, 그리고 300억. 이 금액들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800원어치 커피를 마신 버스기사는 해고됐습니다. 잘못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한 가장의 밥줄을 끊을 일이냐는 여론이 있었지만 결국 해고되었고 그 판결을 내린 판사는 대법관이 되었습니다. 85만 원의 향응을 받은 검사와 성접대를 받은 국정원 직원의 징계는 가혹하다고 한 분이 800원에 대해선 왜 그렇게 엄격했는지 의문입니다. 10만 원, 김혜경 여사는 본인이 이석한 후 직원이 카드를 사용한 일로 130차례 압수수색과 150만 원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1억 원, 취업 청탁 대가로 명태균에게 그냥 준 돈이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이명수 기자에게 제안한 것과 같은 금액입니다. 20억, 명태균에게 그 정도의 돈을 주고 입 다물게 하자는 오세훈 시장 측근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50억, 곽상도가 아들을 통해 요구한 이 돈에 대해서 법원은 1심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딸의 정상적인 600만 원 장학금은 유죄, 아들의 수상한 50억 퇴직금은 무죄랍니다. 기준이 오락가락하니 정신이 혼미합니다. 300억, 그 이상을 횡령한 기업인들은 100% 집행유예 처분을 받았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왜 힘없는 서민의 800원은 신뢰 훼손이라면서 엄격하고 국민의 신뢰를 훼손한 검사의 85만 원 접대에는 너그럽습니까? 왜 정상적인 장학금은 징역형이고 비정상적인 퇴직금은 무죄입니까? 왜 본인도 모르는 10만 원은 선거법 위반인데 대가를 바라고 준 20억에 11억 그리고 20억을 주자는 것에 대해서는 둔감합니까? 어째서 재벌이 300억 이상을 해먹으면 집행유예인 겁니까? 왜 늘 검찰과 사법은 서민과 야당에게는 가혹하고 재벌과 국민의힘에는 너그럽습니까? 이렇게 보니 국민의힘은 정말 정치를 편하게 해왔습니다. 그 편에 서기만 하면 검사가 편의를 봐주고 판사가 너그럽고 사업가가 20억도 그냥 줍니다. 빠루를 든 나경원 의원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한데 증거가 명확한 이 사안에 대해 5년이 되도록 1심 재판도 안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일방적인 이런 편안함은 기득권층이 결탁한 결과입니다. 검찰개혁, 사법개혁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편하게 정치하는 것이 늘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편하면 나태해지고 나태해지면 썩습니다. 명태균은 본인 표현에 의하면 가라로 여론조사 결과를 창조했습니다. 최은순은 가라로 잔고증명을 만들고 농지 서류를 허위로 작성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허위 이력을 20개 이상 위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선거 기간 중에 천연덕스레 거짓말을 했습니다. 삶이 거짓인 것이 닮아있기에 그들은 공동체인가 봅니다.
보통 사람들은 후환이 두려워서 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을 자신 있게 하는 것은 평생 썩어 있다 보니 이제 문제의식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고 검찰이 자기 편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기득권층이 뭉쳐 만드는 이런 편한 정치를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조국혁신당은 국민을 위해 좁은 문, 어려운 길로 가겠습니다. 개혁의 사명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